여러분 안녕하세요, 인서대입니다. 오늘은 인천광역시입니다. 씨엘과 콜라보 영상입니다. 오래 기다렸습니다. 씨엘사의 셔틀콕 모빌리티의 아이모드입니다. 오늘은 아이모드를 인천국제공항 티원, 티투를 시승하였습니다. 이 자리는 탑승이 불가능합니다. 다른 자리 이용해 주세요. 이 자리만 아니면 다 앉을 수 있어서 괜찮았습니다. 아이모드는 운전석을 포함해 십육 인치 쏠라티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모드를 이용해보고 싶다고요? 당장 인천으로 오세요. 아이모드는 정해진 정류장에서 승하차를 합니다. 다른 서비스와 다른 점이죠. 앱에서 출발지 마음대로 정하는 게 아니라 정류장에서 정류장으로 가는 방식이죠. 아이모드는 코로나십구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을 준수하고 있습니다. 운행 전후 차량 소독, 마스크 착용 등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인서대메 씨엘의 아이모드 첫 콜라보레이션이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